나니네. 나니. 아, 머리콩 안 하는 걸. 가기 전에 너도 수분 보충을 해야지. 대구에서 제주도 오전 7시 45분 비행기. 가운데 열면 보냉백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이유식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나니 제주도 가네. 제주도 가. <laughs> 귀여워. 나니 잘 잤어? 나니 잘 잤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탐내지 마. 각자의 음식이 있단 말이야. 고기국수, 냉메밀, 빡빵. 짜잔. 제주 신라호텔 13번.
어디로 찍지?
근데 정수기 없는 건 약간 아쉽다, 그치? 수전도 있고 손소독제. 이유식 대용 서비스가 필요하신 경우 컨시어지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짐이 한가득. 이유식 가방, 아기띠 가방. 오잉?
너무
여기서 칵테일도 마실 수 있나 봐.
19,000, 19,000원.
아, 너무 심하다.
<laughs> 19,000원.
따은아. 암? 엄, 엄마, 엄마 엄청 안 해.
Somewhere to start. No need to ask, his own operation. Changes. Maybe we stay together. Maybe we'll walk away. Maybe we'll realize we're only human. Maybe we don't need no reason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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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aybe we don't need no reason why.
오, 어, 정원뷰.
정원비 좋은데? 여기?
어, 여기 그 순빛공원인가?
어, 이거 되게 좋다.
공원이 있대.
공원 여기 되게 좋은데?
응. 우리 아기는 또 드셨어요?
오, 뷰가 아주 좋아요.
에, 이거. 티라미수, 딸기 푸딩, 망고 푸딩. 아이스크림, 빵.
전복죽, 게살 스프, 전가복. 난 전가복이랑 스테이크랑 랍스타 이렇게 먹을 거고.
랍스터가 있었어?
어, 랍스타 있었어.
그치?
응.
어?
꿔바로, 딤섬. 응.
예.
노각무침, 응, 겉절이, 광어, 돔베고기도 있네. 아, 여기 돔베고기가 메인인가 보다. 이게 은갈? 이번 가을 메뉴인가 봐. 연근 완두콩, 전복찜, 문어조림, 백된장 소스를 겉절인 선바소면. 랍스타랑 양갈비랑 전복, 샤오마이, 전가복, 스테이크. 난 이유식 나왔네.
그러면 온도 좀 한번.
의자가 좀 크네.
아이고. 어, 딱 적당한데?
홍차랑 물감 젤리, 몬블랑. 초콜릿 바는 천혜향 아이스크림에 녹차 그 초코를 묻혀가지고 한 거예요.
응. 아, 저 안에는 천혜향이야?
그러니까 안에는 천혜향이랑 망고랑 뭐 모히또 아이스크림 이렇게 있거든?
어,
근데 그 겉에 약간 화이트랑 초코랑 녹차 초코 이거를 위에다가 할 수 있어.
어, 음.
아기 침대도 있고 카드도 있고.
근데 어제는 햇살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차라리 오늘이 낫다.
어,
별로 안 춥네.
맞아.
물 하나 사고, 난 기저귀 사고 바로 모자 안 써.
실내는 모자 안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다 저기 바깥에 지금 있는 사람들도 모자 안 쓰는데?
여기서 공연하나 보다.
칵테일 있어.
<laughs> 칵테일 한 잔이야?
Beer.
저녁에 와. 우리끼리 또 따로 와서 할까? 주류는?
어, 그러자.
주류는 저녁에 오지.
여기서는 너무 정신 없을 것 같아, 애기랑 있으니까. 와, 아메리카노 13,000원.
저,
새우버거 35,000원.
처참한, 처참한,
왕새우볶음밥 35,000원.
아, 처참한.
전복 한우 차돌박이 짬뽕 이건 같은데 53,000원이네?
어, 시켜, 시켜, 시켜.
피자 43,000원.
짬뽕이 맛있다 했죠.
어.
짬뽕이랑 뭐 먹을까?
음식 두 개?
어, 두 개 시키는 게 낫지 않아?
그럼 피자 먹을까요?
어, 시켜, 시켜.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렇네. 야, 점점 많이 와. 큰일이다.
응.
비에 젖은 피자. 귀여워. 완전 귀여워. 아유, 비 맞았어요. 피 맞은 음식들. 엄청 오는 중. 난 옆에서 면치기 하는 거 너무. <laughs> 오, 근데 저녁이 훨씬 분위기가 뭔가 좋은 것 같은데?
어, 우리도 저녁에 할 걸 그랬어.
우와. 조심해. 여기 꽉 찼어. Amazing.
Amazing.
I want you to get. All right, here we go. Come on, clap your hands, Jeju. If you feel good, say yeah. Say yeah.
<laughs> 와.
Somebody scream. When the night has come
아, 이거야? 아, 이거 본다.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ll see. I'll tell you the shit, you know what? No, I won't be afraid. Darling, darling, stand by me. No, stand by me.
By me.
No, stand. Everybody, you say, stand by me. Stand by me.
완벽한 이유도 있어.
어, 나도 봤어, 이거.
공범해로 있는데?
귀여워. 아, 뭐 아는 거예요?
어, 공범해 맨날 하는 약간 크레이지 아케이드.
어.
예. 이거 뭐 주나 보다.
여기는 뭐 약간 이런 놀이하는 것도 있고.
끝났나 보다.
끝났네.
어.
Cooking cabin.
하이딩 플레이.
Hiding place. 아, 여기 책도 있고.
2인분 시키고 김치찌개 하나 시키고. 쟤 자꾸 일어났나 보다, 쟤.
이제 슬슬 자꾸 일어나나 봐.
신기하네. 여기 근데 이 호텔이 먹는 거 진짜 가격이 되게 저렴하다고.
호텔 가격도 저렴하다며.
탕수육도 저거 소자 원래 같으면 막 2만 원. <laughs> 야,
어, 아, 감귤 선글라스 귀엽다.
여기 근데 이런 것도 있어.
헤어밴드도 있네.
감귤 로쉐도 있어.
감귤 로션?
로쉐.
어,
그리고 이거 우도 땅콩 찰떡파이.
어, 이거 맛있어.
<laughs> 이거 맛있지.
응.
어, 한라봉차다. 그때 가져가가지고 너무 이거 가져가.
응. 귀여워.
난 이거 모자. 아이, 귀여워. <laughs> 머리가 너무 많이 남아. 아이고, 아이고, 배, 배, 배. 산책로.
저기 보면은 수영장이 있는데, 네, 수영장 같은데?
피아노도 있네. 아, 그래요? 네, 아, 아기 욕조. 네.
나은이죠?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한 통을 주는데?
좋다.
어, 이거 캡슐 커피도 주는데?
어, 캡슐 커피도 줘.
캡슐 커피.
전자레인지 주는 것도 좋다. 이유식 데울 때.
어.
아, 네스프레소 기계네. 맛있겠다. 수영장 쪽으로도 한번 가볼까?
아, 수영장 쪽으로 먼저 가자.
오, 꽃이 아주 예쁘게 폈어.
어, 근데 이거 냄새가 그냥. 음,
어, 저기 뭔가 정원 좀 예쁜 것 같아. 저기 전구가 달려있어.
음.
오, 감귤 모자?
나은이 감귤 모자 사올까?
좀 더 크고 나서.
응, 그냥 나중에.
어,
저기는 어디지?
저기도 호텔인 것 같은데? 한번 올라 워터플레이존. 아, 약간 수영장이라고 하기에는 <laughs> 깊진 않다. 해변 산책로가 있어요.
어, 현무, 현무야, 현무, 현무, 현무.
현무.
<laughs> 아, 여기 좋다.
야,
바다를 보는 김나연이.
바다를 봐. 아니, 바다를 봐.
안 끼고 싶어 그냥?
아이고, 안 끼고 싶어. 아, <laughs>
여기 입구 여기가 너무 이쁘지 않아?
맞아. 입맛 다신다, 나은이. 이도 엄청 귀엽다. 한라봉 라이언 파우치. 한라봉 라이언 인형. 아, 귀여워. 이거 봐. 제주 감귤망을 든 춘식이. 고고싱 인형.
한방마이.
이것도 그 해녀 코스튬 있다. 감귤 코스튬이랑.
귀엽네.
나은이 닮은 것 같아, 진짜로. 여기 봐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김나은이, 이렇게 엄마한테 이렇게 부벼요. 부벼, 부벼. 비빔, 비빔. 와, 엄청 잘 앉아요.
오!
아주 스무스하게 앉아요.
나니! 그냥 엄청 잘한대, 그냥. 왜 이렇게 잘해?
앉기 고수요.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하네?
아, 앉기 고수.
아하.